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넷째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붕어빵을 왜 들고 있냐고요? 바로 겨울간식 특집이기 때문이죠.
맞아요.
먹으세요?
<laughs> 의뢰서가 왔거든요.
네. 그래서
안녕하세요, 넷째형. 저는 겨울이 오면 꼭 현금을 뽑아서 품고 다니는 붕어빵 매니아 동네형입니다. 최근에 고민이 생겼어요. 사실 거리에서 붕어빵을 찾아보기 어려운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일주일에 3일 정도는 채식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 문득 붕어빵은 비건으로 즐길 수 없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혼자 검색해보다 넷째형한테 물어봅니다. 넷째형, 겨울 간식도 비건으로 즐기는 방법 없을까요?
비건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붕어빵을?
그래서 우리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의견도 한번 들어볼게요.
티어 겨울간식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드실 때 슈크림 먹어요? 팥 먹어요?
저는 슈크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슈붕. 근데 요즘 너무 비싸잖아, 붕어빵.
그래서 못 사 먹어요. <laughs>
1,000원에 몇 마리가 적당하다 생각하시나요?
아, 그죠.
1,000원에 두 마리, 두 마리.
아,
1,000원에 두 마리가 적당하다고요?
물가도 올랐으니까.
요즘 붕어빵 오마카세도 있어요.
어디요? 어떻게 나와요, 오마카세가?
몰라요. 붕어빵 오마카세라고 치면은 나와요.
궁금하다.
Oh my god.
네, 있어요.
아무튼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네. 네, 다음에 또 봬요. 아유, 뒤에 조심, 조심. 네, 아유, 조심, 조심. 네.
MBTI E죠?
말 안 걸면 어쩔 뻔했어요. 네, 들어가요. 근데 이 아이 구별 가능해요? 얼굴로? 여러분들? 네. 아, 그러니까 아이도 자신감 있게 걷는데. <laughs> 진짜 별거 없어요. 저희가 겨울 이제 엄청 추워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겨울엔 무조건 이거 먹어야 된다.
붕어빵.
와!
아까도 먹었어요.
그러면 붕어빵인데 슈붕 팥붕 둘 중에 하나 둘 셋 하면 말씀하세요. 하나 둘 셋!
슈!
뭐야.
슈붕. 아, 원래 팥붕인데 완전 왕방한 팥붕빵인데 슈붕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저도 슈붕이에요. 1,000원에 몇 개면 알맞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들로. 네, 몇 마리.
그래도
오, 다 두 개라고 한다. 두 개?
3개?
세 개?
3개.
근데 마음속으로 진짜 이 정도였으면 좋겠다. 뭐 싸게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아, 5개.
원래 5개였어.
예.
맞아.
아, 진짜요?
원래 옛날에 5개였어.
<laughs> 근데 어쩔 때 제일 생각나요, 붕어빵이?
제일 좋아하는 겨울간식. 먹고 싶어 해가지고.
네, 학원 끝나고 엄청 추울 때 이제 뜨뜻하게 손도 데피고 몸도 데피고 이러면 붕어빵.
그지? 아, 예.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예.
야, 니네 말해라.
아, 리더 갖고 살짝 이제. 아, 서브.
내가
<laughs> 리더. <laughs> 예.
MBTI E죠.
예.
왜?
와.
감사해요. 예. 들어가요.
근데 길에 진짜 붕어빵이 많이 사라져서 나 한동안 그거 깐 적도 있었어. 붕어빵 앱.
맞아요. 어플 있잖아요. 그거가 시초가 그거라면서요. 붕어빵을 좋아하는 사람이 그냥 어플 만들어서 기입해야겠다 해서 만든 거라던데.
네, 맞아요.
MBTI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저 ISFP예요.
혹시 겨울 간식 자주 드시나요?
네. 붕어빵이죠.
아, 근데 진짜 웬만하면 다 붕어빵이라고 하시고 해봤자 귤?
<laughs> 네.
귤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붕어빵을 더 먼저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붕어빵.
그러면은 슈크림, 팥 둘 중에 하나. 하나, 둘, 셋.
저는 슈크림.
어우, 그래요. 요즘 슈크림이 대세요.
슈붕이 대세네.
네.
저는 그냥 집 가는 길에 이렇게 하나씩.
그냥 가는 길에 먹고 싶은 날이 있구나. 딱 갔을 때.
네네네.
아, 매일 먹는 건 아니죠?
아, 매일 아니에요.
아, 그죠, 그죠.
어, 있다.
어디요?
겨울 간식.
이게 겨울 간식이라고 해서 <laughs> 너무 어거지 아니야? 수 없고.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거 하고. 최근에 이거 했다. 이게 그 아이돌 분들이 많이 하면서 유행하면서 이런 걸 많이 하자고 하더라고요. 막 이거랑 이거랑 국룰. 혹시 겨울에 간식 많이 드세요? 혹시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저도 붕어빵.
붕어빵? 평상시에 붕어빵을 자주 먹어요, 그러면?
겨울에 자주 먹어요.
네, 팥붕, 슈붕.
팥이요.
아, <laughs> 뭐하냐? 뭐하냐 나왔어, 뭐하냐. 아, 솔직하게 좋은 거니까.
전 무조건 팥이요.
팥, 슈. 보통 얼마에 몇 개 먹어요? 지금 자주 먹는 데가?
제일 싼 데는 5개 3,000원?
몇 마리면 만족스럽다.
몇 마리? 예.
1,000원에 3마리. 아니, 2마리.
아, 두 마리?
물가 요즘 올라.
근데 다 그걸 반영을 해서 얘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비싸진 거 아니니까.
예. 먹었을 때 기억이 제일 좋았던 기억이 어느 순간이에요?
인스타에서 릴스 같은 거 막 붕어빵 광고하면 갑자기 먹고 싶어져서.
아.
붕어빵 광고가 있어요?
그러니까 붕어빵 이렇게 짜는 거 하고 이렇게 팥 넣어주면서 이렇게 빼는 거 그런 거 ASMR 같이.
저는 학원 끝나고 집 갈 때 추운데 어둡고 그 파는데 냄새가 나잖아요. 약간 먹고 싶다 해가지고 그때 먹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
갑시다. Do you.
와, 여기 이름 예쁘다. 아, 이런 카페에서 이제 붕어빵 판다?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저게 그거 보여요. 회 먹을 때 간장 담아.
붕어빵이 어쨌든 1tier였잖아요. 붕어빵은 뭐가 1tier라고 생각해?
오늘 바뀌었죠? 무조건 슈크림.
아니, 오늘 근데 나 좀 의외였어. 지금 물어본 사람 거의 다 한 명 빼고 다 슈크림
슈크림. 근데 그것도 친구 무리에서 한 명만이었어요.
난 이해가 안 돼. 여기 우리 누구 뭐예요? 팥붕 슈붕?
지금 전 튜닝의 끝은 일단 순정이라고 생각하고 슈붕은 델리 만주인 척하는 붕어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델리만주 먹지 왜?
이럴 때만 순정을 찾으신지 모르겠지만 네.
솔직히 슈붕은 팥붕이 있기 때문에 섞어서 사는 거지 슈붕만 사는 사람 없을걸?
저는 슈붕.
저도 슈붕 먹어서요.
의뢰서가 그거였잖아요.
네.
붕어빵을 채식으로 즐길 수 없을까? 붕어빵에서 버터랑 우유만 제외하면 비건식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버터 우유 대체하는 건 뭐예요?
두유로 비건 붕어빵을 만들어 보려고요.
여러분들 오늘의 요리 붕어빵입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두유, 우유 대신 두유를 넣습니다. 콸콸콸콸콸콸콸 정도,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한 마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식초를 보통 이제 휘.
대박 반죽 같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면에도 살짝.
응.
이제 덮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1분 정도를 1분 30초 정도 기다립니다. 시리야, 2분 뒤에 알람 울려줘.
알람이 오후 7시 43분에 설정되었습니다.
자, 2분 동안 뭐하죠?
뒤집기.
따라다다다.
와! 우와!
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신기하다.
진짜?
좀 드셔보세요.
나 근데 그냥 붕어빵인데?
신기하다. 한번 팥이랑.
맛있네.
오!
어?
진짜 붕어빵 같아요. 와.
모르고 먹으면 비건인지도 모를 것 같아요.
저희 붕어빵은 성공!
붕어빵 성공!
다음
이런 식으로 한 20분 정도 더 조사주세요.
20분.
미친 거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